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니즈입니다. 제가 이렇게 보라색 옷을 입고 나온 이유 같이 한번 열어보시죠. 짠! 이렇게 영롱한 보라색입니다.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죠? 완전 연보라색. 이거 한번 켜볼게요. 우선 같이 동봉해주신 건전지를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이쪽에 보면은 건전지 넣는 곳이 있어요. 이게 맞춰서 잘 끼워줍니다. 이렇게 건전지를 모두 껴줬고요. 한번 켜볼게요. 이쪽 왼쪽 아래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켜집니다. 너무 귀여워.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너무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자, 다시. 하나, 둘, 셋. 아까보다 덜 귀엽다. 아, 진짜 너무 귀여웠어. 이렇게 렌즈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됩니다. 이러면 전원이 켜진 거예요. 이쪽에 불빛으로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필름을 바로 넣어볼게요. 필름은 끄고 넣는 게 더 편하려나? 우선 끄고, 끌 때도 그냥 이거랑 힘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꺼져요. 이거를 이렇게 열면 이렇게 필름을 넣는 곳이 나와요. 인스탁스 미니 전용 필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시면 이렇게 필름을 만날 수 있습니다. 과감하게 뜯어! 뜯으면 이런 모양인데 여기 주의해야 할 점이 이쪽에 있는 부분은 손으로 누르면 안 돼요. 그리고 이쪽 뒤에 있는 이 부분도 손으로 누르면 나중에 그 인쇄라 해야 되나? 이게 뽑혀 나왔을 때 좀 이상하게 나올 수 있어서 최대한 이 옆면을 만져주시고 이 가운데는 절대 만지시면 안 됩니다. 딱 헷갈리기 좋은 것 같아가지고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럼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노란 색깔 선이 이렇게 있는데 네. 이쪽에 노란 색깔 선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딱 맞게 이렇게 노란색과 노란색이 이어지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착 소리가 나게 닫아주시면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 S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는 아직 처음에 좀 샘플 한 장이 나오거든요. 그 샘플 한 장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샘플을 한번 우선 뽑아볼게요. 샘플은 아무것도 안 찍혀서 나오고 그냥 검정 필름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있는 버튼을 이용해서 눌러줍니다. 이게 뭔가 깐지로 아시죠? 이 느낌. 아, 반대쪽 눈을 감아야 되는구나. 잠깐만. 이렇게.
<laughs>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쪽에 S라고 되어 있던 게 10장으로 바뀌었고 이제부터는 찍으면 진짜 사진이 나오게 됩니다. <laughs> 되게 직관적이죠? 그냥 켜고 <laughs> 건전지 넣고 필름 넣고 그 다음에 여기 셔터 버튼만 눌러주면 이렇게 사진이 뿅 하고 쉽게 뽑을 수 있답니다. 인스탁스 미니 11에는 왼쪽 이렇게 상단에 센서가 두 개가 있는데 반응을 해서 가장 좋은 노출과 이런 것들을 맞춰주기 때문에 이 부분은 손으로 절대 가리지 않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쪽 위에 있어서 딱히 만질 일은 거의 없어요. 정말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셨겠지만 이쪽에 거울이 달려있어요. 지금 저의 카메라가 슬쩍 보이고 있죠? <laughs> 이 거울이 달려있어서 사진을 셀카로 찍을 때 제가 어떻게 나오겠구나 이게 좀 보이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게 보이는 만큼 사진이 찍힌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진짜 너무 직관적이다. <laughs> 그냥 딱 보고 아, 이 정도면 되겠다 하고 찍으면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그 사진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제가 제공받은 인스탁스 미니 11은 셀피 모드를 지원을 해요. 그래서 이쪽에 전원을 누르시고 이거를 렌즈를 앞으로 당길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앞으로 살짝 더 튀어나와요. 다시 보여드리면 옆에서 이 상태에서 켜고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셀피 모드가 작동됩니다. 자, 그럼 한번 찍어볼게요. 찍을 때는 진짜 너무 이렇게 얼짱 각도로 찍으면은 그 즉석 사진의 그 맛이 잘 안 살거든요. 그래서 살짝 정면보다 살짝 위로, 그래도 아무래도 좀 위로 가야 살짝 이게 <laughs> 날렵해 보이기 때문에 찍어봤습니다. 근데 살짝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낮게 찍은 것 같아요. 옛날에는 즉석 사진을 뽑으면 항상 이렇게 흔들었거든요. 근데 흔드는 게 어디선가 들었는데 안 좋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그대로 내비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리고 사진을 찍을 때 플래시가 터지잖아요. 플래시가 최대 2m까지 지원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좀 어두운 곳에서 사진 찍을 때는 그 거리를 조금 생각해서 찍으면 이제 어두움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제 인스탁스 라일락 퍼플로 찍은 첫 번째 사진이 지금 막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죠. 이거 기다리는 동안 그 짜릿함. 새로 잘 나왔네. 한 장만 더 찍어볼게요. 아, 좀 신나네. 아까보다 잘 나왔으면 좋겠다. 자, 얘도 기다려볼게요. 잘 나왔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뾰루지가 나가지고 사실 이게 사진에 좀 나오면 어떡하나 했는데 플래시가 터지니까 <laughs> 하나도 안 보여요. 뜻밖의 게이득. 제가 너무 설레가지고 이걸 꾸미는 걸 안 해봤는데 이쪽에 같이 동봉을 해준 이 스트랩 줄 있잖아요. 이걸 지금 한번 꾸며볼게요. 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스트랩 걸기 완성이고, 이거는 셔터 버튼을 꾸밀 수 있는 그런 액세서리라고 합니다. 테이프랑 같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면 되는 것 같아요. 테이프를 잘 붙여주시고 여기다가 셔터 버튼에다가 꽂아주면 돼요. 이게 살짝 단추 같은 느낌으로 둘이 딱 맞게 돼 있어서 그냥 모양 맞춰 끼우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앞쪽에 각인이 돼 있어요. 인스탁스라고 해서 그거 맞춰서 이렇게 일자로 들어가게 하면은 딱 됩니다. 오, 훨씬 더 누르기 편해졌어요. 뭔가 기분 전환하고 싶을 때 셔터 버튼만 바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찍은 사진들을 꾸미러 가볼게요. 자, 이제 사진을 꾸며볼 건데요. 제 셀카 3장이랑 향수를 찍은 사진이 나왔고요. 이쪽에 보라 색깔 폴라로이드 앨범을 구매해봤어요. 색깔이 완전 찰떡이죠. 짜잔! <laughs> 그냥 제 맘대로 붙여봤어요. 이게 제일 예쁘다. <laughs> 네, 이렇게 예쁜 인스탁스 미니 11을 소개해봤는데요. 진짜 저 이제 감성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laughs> 어쨌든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앞으로 이 즉석 사진기로 열심히 추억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 여러분.